안녕하세요. 저는 네덜란드에서 온 엠버입니다. 공부하고 취직하러 왔어요. 반갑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한국에 처음 온 거 아니잖아요, 그쵸? 몇 번째 오는 거예요?
진짜 잘 모르겠어요. 이제 저희 어머니가 입양됐어요, 한국에서. 제가 아마 열 살 때 한번 방문하러 왔어요. 그때부터 많이 놀러 왔어요.
어, 그럼 어머니가 국적은 그럼
<laughs> 국적은 네덜란드인데 뿌리는 한국, 아버지는 그냥 네덜란드 사람.
일하러 왔다면 어느 쪽 일 찾겠어요?
뭐 할 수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저는 한국학과 학생이거든요. 문화 교류 쪽으로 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
음, 한국학은 어떻게 하다가 하게 된 거예요?
제 어머니 한국말 못해요. 그래서 가족 보러 왔을 때 되게 힘든 거 많아요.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어머니 위해서 통역 좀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가족 진짜 도움이 많았어요. 박수까지 하고 응원 많이 해줬어요. 계속 배우고 싶게 됐어요.
음, 그 전에 한국에 대해서는
아무것도 케이팝에 대해서 관심 있는 친구 하나 있었는데 저는 솔직히 좋아하진 않았어요. <laughs> 옛날에 사람들 대한민국에 대해서 잘 몰랐었던 것 같아요.
음, 그쵸.
한국 사람이라고 하면은 북한이냐고 물어봐요.
음,
한국에 왔는데 밥도 좀 이상하고 제가 좋아하는 거 다 조금 달고 그냥 이상했어요. 적응은 잘 안 되는데 한국식 한번 먹기 시작하면은 계속 먹게 돼요. 한국 사람도 해외 가면 한식만 먹고 싶잖아요. <laughs> 그냥 이해가 돼요.
그쵸, 그쵸. 처음 한국 왔을 때는 느낌이 어땠어요?
가족은 처음 만났는데 너무 빨리 친해졌어요.
어,
한 번도 못 만났는데 느낌은 바로 그냥 가족 같았어요.
언어도 안 통했을 텐데.
네, 그래도 그냥 느낌이 그랬어요.
음, 어머니가 어떻게 같이 와서 이렇게 찾게 되고
어머니가 혼자 입양된 거 아니고 오빠랑 같이 입양됐어요. 근데 솔직히 가족은 아니었어요. 가족이라고 하고 둘 다 같이 입양돼야 한다고 했어요. 그때부터 저희 어머니도 좀 관심이 생겼다고 생각해요. 모르는 거 너무 많이 있어서 자기 오빠도 친오빠 아니고 또 어떤 모르는 거 있을까요?
있으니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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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런 거 <laughs> 있어서 가봤던 것 같아요.
어떤 느낌이었을까 상상이 안 될 것 같아.
어, 그쵸.
음.
저희 어머니 입양된 거에 대해서도 얘기 많이 안 하고 이제 가족도 만나고 한국도 가봤으니까 저희 가족 다 관심 생겼던 것 같아요.
음, 따님이 또 이렇게 한국에 관심이 생긴 것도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.
처음부터 그렇지 않았어요. 저는 그냥 가족이랑 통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한국어를 배우게 됐는데 한국어를 배우면서 문화에 대해서도 많이 알게 되죠. 문화도 신기하고 역사에도 궁금한 거 많았어요. 그냥 관심이 더 많이 생긴 거예요.
네덜란드에서 살 때는 혼혈이었던 거예요?
한국에 대해서 아는 거 없었잖아요.
모르니까.
그래서 그냥 네덜란드인이라고 생각했는데 다른 사람들 봤을 때 그냥 아시아 사람이죠.
<laughs> 아, 진짜요?
그거 인정 못했을 때도 많은데 이제 한국 가보고 한국인이란 자존심 그런 거 좀 생겼어요.
처음 왔을 때도 신기했을 것 같아요. 너무 다르니까.
너무 다르죠.
<laughs>
네덜란드는 딱히 문화 없는 것 같아요. 딱 이거는 네덜란드 뭐 이런 거 없잖아요.
다시 와가지고 일하고 싶은 그런 거 있어요?
한국에 살고 싶었어요. 여기 일하는 것도 어떨지 궁금해요. 회식 같은 것도 너무 궁금해요.
그래요?
어떨까?
공짜로 밥 먹는 거죠 뭐.
어, 그쵸. <laughs> 네덜란드 제일 좋아하는 거, 공짜로 뭐 하는 거.
<laughs> 그렇게 생각하면 아, 더치페이 안 하니까.
<laughs> 그쵸.
회식은 어머니 입장에서는 갑자기 딸이 한국에 관심이 생기고 이렇게 와서 일까지 하는 거 보면 뭐라고 하세요?
네. 저희 어머니도 일 다 끝난 다음에 여기 한국 시골에 살고 싶어요. 그래서 좀 비슷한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어떤 마음일까?
그냥 다시 뿌리로 가고 싶은 마음, 저도 잘 모르겠어요.
음, 아, 정말?
그냥 그런 거 있나 봐요.
아버지께서는? 한국 처음 배운 지 어렵지 않았어요?
한글은 되게 쉽잖아요. 제 생각엔 존댓말, 반말 그건 아직도 힘들어요.
뭐가 더 쉬워요?
반말 훨씬 더 쉬워요.
아, 반말
아깝게 사람들 만날 때 편하게 말해도 되냐고 물어볼 때도 많아요.
반말해도 돼요?
아, 그래? 알겠어.
<laughs> 인터뷰 다 끝났는데?
<laughs>
인사를 반말로 한번.
안녕. 봐줘서 고맙고 나에 대해서도 관심 있는 거 있으면 인스타 보고 YouTube도 한번 봐줘. Thank you.
뭔가, 뭔가 자신감이 생겼어.
<laughs> 맞아, 그런 것도 있어요.